처음에 나왔을 때는 색감도 문제였고, 그리고 이제 담새라던가 이런 부분들 거의 대부분 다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이러면 안 돼, 너네 이렇게 하면 나와서 하지 마, 이렇게 극단적인 말, 그걸 들었을 때 내가 꿈꿔왔던 건 이거였는데 이걸 하지 말라고 하시니까, 그 하면 안 될 것 같다고 하시니까, 어쨌든 저를 위해서 하시, 해주시는 말씀이었잖아요. 그 말을 듣는데 그게 진짜 제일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. 계속 그래서 스스로 노력을 되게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첫 달에 그래서 그거를 완전히 뼈저리게 느꼈죠. 왜냐면 매출도 제일 높았고 도시락이나 뭐 돈가스 이런 누들 종류 그리고 되게 쟁쟁하잖아요, 어디를 가도. 근데 그 안에서 리조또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매출이 잘 나오고 이랬음에도 불구하고 원가 관리 측면에서 그거를 이제 상-, 생각지도 못한 막 지출들이 너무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커지고, 그래서 첫 달에 그걸 뼈저리게 느끼고, 둘째 달에는 이제 계절에 따라서 변하는, 변동하는 식재료 가격이라던가 이런 걸 다 알아보고 그거에 맞춰서 했더니 네, 둘째 달에는 많은 전달보다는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전기세, 가스비, 이런 공과금, 뭐 포스, 방범 이런 것도 아예 일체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. 당연히 하는 거겠거니 하고 생각하고 일체 아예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정산서 받아보니까 이게 우리가 번 금액에서 이만큼이나 차지하는구나가 되니까 진짜 모든 부분, 돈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다시 생각이 되는 그런 한 달이었던 것 같아요. 첫 달이.
여기는 실전이에요. 본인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